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매번 나오잖아요. 바로 전력의 종류랑 그 단위. 오늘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아주 그냥 뿌리를 뽑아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갈 길입니다. 목표부터 딱 정하고 기출문제로 바로 들어가서 개념 잡고 정답이랑 핵심까지 싹 정리하고 끝낼게요.
네, 첫 번째 순서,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 이 시간 끝나고 나면 우리가 뭘 확실히 알게 될지 한번 보죠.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혹시 지금 혼자서 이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준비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쉽지 않은 길인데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합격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럼 이제 진짜 문제로 들어가 볼까요? 핵심 기출 문제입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교류기기나 교류전원의 용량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것과 그 단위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딱 봐도 전형적인 문제 유형이죠. 이런 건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를 풀려면요, 딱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바로 전력의 세 가지 종류. 이것만 알면 그냥 거저먹는 문제예요.
자, 첫 번째 선수, 유효 전력입니다. 이름에 유효가 들어가잖아요. 말 그대로 진짜로 일하는 전력이에요. 우리가 전기 기구를 쓸 때 실제로 일을 해서 열을 내거나 빛을 내는 아주 유용한 녀석이죠. 단위는 뭐다? 와트, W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죠?
그럼 두 번째는 바로 무효전력. 무효니까. 그쵸. 얘는 일을 안 해요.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실제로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약간 헛심만 쓰는 전력이랄까요? 주로 모터나 변압기 같은 애들 때문에 생기는데 단위는 바를 VAR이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주자, 피상전력입니다. 피상이라는 게 겉으로 보인다는 뜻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발전소에서 우리한테 보내주는 전력의 총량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그 일 잘하는 유효 전력이랑 뺀질거리는 무효 전력을 그냥 합친 전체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단위는 볼트 암페어, VA입니다.
자, 이 표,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별표 5개 치세요. 머릿속에 그냥 사진을 찍어두세요. 일하는 놈, 유효 전력은 와트, W. 뺀질거리는 놈, 무효 전력은 바르, VAR. 그리고 얘네 둘 합친 전체, 피상 전력은 볼트 암페어, VA. 유효는 W, 무효는 VAR, 피상은 VA. 아시겠죠?
자, 이제 개념은 다 잡았어요. 그럼 아까 그 문제로 돌아가서 정답도 찾고 여기서 파생되는 진짜 중요한 개념, 역률까지 한 번에 끝내버리죠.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문제에서 물어본 게 조류기기의 용량이었잖아요. 이 용량을 나타내는 게 바로 전체 전력, 즉 피상전력이고 단위는 VA입니다. 그럼 정답은 네, 바로 3번이죠. 너무 쉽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왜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하냐? 바로 역률 때문입니다. 역률이 뭐냐면 전체 공급된 전력, 즉 피상전력 중에서 얼마나 진짜 일을 했냐, 즉 유효전력이 차지하는 비율이에요. 공식으로 말하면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입니다. 당연히 이 비율, 이 역률이 높을수록 전기를 알뜰하게 잘 쓰는 거니까 효율이 좋은 거겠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리에 그냥 확 박아버리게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딱 짚고 넘어갈게요. 자, 시험장에 이것만 들고 가시면 됩니다. 딱 세 쌍이에요. 유효전력은 와트, 무효전력은 바르, 피상전력은 볼트암페어, VA, 그리고 기기의 용량을 나타내는 건 피상전력이라는 거, 역률은 효율이라는 거. 이것만 알면 이 파트는 그냥 끝입니다. 끝!
로버트 콜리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대요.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들의 합이다. 오늘 이렇게 하나 배운 거, 이게 쌓이고 쌓여서 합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시험 보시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최고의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